망내 그래도 마크 좀 치던데. 아 근데 여러분, 저는 제가 솔직히 게임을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음. 저는 게임을 많이 안 해봤을 뿐임. 해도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 안 해서 못하는 사람은 잘한다는 거예요. 그럼 그럼 왜 공부해서 대학에 안 갔나요? 그거는 버튜버를 하기 위함은 아니고, 네, 뭐 그러려니 하죠 뭐. 근데 솔직히 공부는 못하는 거 맞긴 함. 공부는 해봤는데 영 아니었음. 하지만 게임은 해봤는데 전 희망을 봤다니까요. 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 다 꼬꾸라질 때 그냥 걸어가는 거라고. 근데 저는 솔직히 안 되는 건 그냥 포기하는 게 맞긴 함. 여러분들 이거 제 인생 모토인데요. 안 되는 거는 솔직히 포기하는 거 맞긴 함. 게임은 하면 잘할 수 있다고요! 난 나한테서 재능을 봤다고요! 약간 내가 봐도 좀 아닌 것 같아. 그러면 그냥 포기하고 다른 거 찾는 게 마음 편안하도 아니야. 그게 현명한 거예요. 너 게임 포기해. 너가 뭔데. 나는 게임을 계속 해야겠다고 느꼈어요. 나는 나한테도 재능을 봤으니까. 아싸, 그러면 그만해야지. 내가 봐도 이건 아니야. <laughs> 아니, 그건 좀 해라. 어? 난 너와 노남이었으면 좋겠다, 꼬마아. 뭐가 럭키 비키인데, 어? 덕분에 용기를 얻고 술 그만 끊고 바로 술병 땄어요. 꼬망아, 오후 한 시잖아, 어?